천안티비 에이아이 아나운서 켄입니다. 금주의 단신 뉴스 전해드립니다. 충남도내 유일 지상파 라디오 방송국이 될 충남교통방송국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문을 엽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지난 구일 제이십칠 차 회의를 통해 도로교통공단 교통충남 에프엠 방송국에 대한 신규 허가를 심의 의결했습니다. 그간 여러 어려운 사정으로 인해 지체됐던 이 문제는 김태흠 충남도지사와 김기영 행정부지사, 전형식 정무부지사 등 충남도 수뇌부들이 직접 나서 급물살을 탔고 건립 확정이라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충남교통방송은 내포신도시 도시첨단산업단지 내 이백팔십구억 육천만 원을 투입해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됩니다. 내년에는 공사 진행과 인력 채용을 진행하며 이천이십오 년 문을 열고 본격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천안시 성정일동 주민자치회가 지난 오일부터 육일까지 성정지하도 벽화 그리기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이번에 그려진 벽화는 약 칠십 미터인 성정지하도 내 바닷속 풍경 이야기를 그려넣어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흥미를 일으킬 수 있도록 했습니다. 윤재훈 주민자치회장은 안전한 보행환경 조성을 위해 주민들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수렴하고 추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천안시 직산읍에서 통합사례관리 지원을 받고 있던 한 시민이 직산읍에 감사 인사를 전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직산읍의 한 상가 건물 이 층 컨테이너에 거주하던 A씨는 왼쪽 하지 절단장애로 생활에 어려움을 느껴 직산읍을 찾았다 제도적 뒷받침을 받고 새로운 희망을 찾았다며 직산읍 담당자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직산읍의 이 같은 조치로 건강을 회복한 A씨는 기초생활수급자로 책정돼 생계비 지원은 물론 천안시주거복지센터의 도움으로 공공임대주택으로 거처를 옮겨 점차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안티비 에이아이 아나운서 켄이었습니다.
보다 빠르게, 보다 강하게, 한계를 넘어 패기 있게 도전하라. 스포츠로 하나 되는 희망과 화합의 장, 수려한 비단산과 비단강이 어우러진 금수강산의 본고장, 금산에서 펼쳐지는 이천이십삼 충청남도 체육대회.